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캠퍼스에 봄이 왔고 대학생들의 열정의 무대는 막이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삼 KUSF 대학농구 U-리그 오늘 B조 경기로 함께하겠습니다. 첫 승이 필요한 두 학교의 맞대결이 되겠습니다. 단국대학교와 조선대학교의 경기가 지금 이곳에서 펼쳐집니다.
그렇죠.
대학교의 베스트파이브 이영웅, 김환, 구본준, 권현우, 김준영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단국대학교의 베스트파이브 이경도, 최강민, 나성호, 송인준, 기기련. 네. 자, 일 쿼터 시작이 됐고요.
아, 지금
어, 득점력이 또 있는 선수예요. 베이스라인 타고 들면서 레이업 두 점.
아, 좋습니다, 지금.
최강민 다시 한번 떨궈놓고 바운드 패스 안쪽 기기련 바스켓 카운트 and one.
아, 굿패스입니다.
기기련 그리고 바로 뺏었어요. 조선대학교 실책.
오우!
와우.
기기련!
<laughs> 멈췄고 오른쪽 나성호가 쏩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아,
나성호가 코너로 내줬고요. 다시 노룩 패스 송인준 득점. 인사이드 쪽 안쪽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경합 다시 잡고 올렸어요.
나서
최인서가 수비를 하고 있고요. 잡자마자 쏩니다. 야, 들어가네요. 쓰리 포인트. 자, 외곽 잘 빼줬고요. 쏩니다. 석점! 최인서.
아, 수비가 수비가 굉장히 타이트합니다, 지금.
자, 체력에 또 자신이 있습니다.
아, 역시 조선대 에이스 유창석입니다.
유창석! 일단은 단국대학교 입장에선 출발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경도 pull-up jumper bank shot.
움직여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김환 들어갔어요. 득점 인정이 됐습니다.
수비가 또 몰리기 때문에 공간들을 좀 다른 선수들이 만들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더블 팀이 뚫렸어요. Turnaround bank shot. 열다섯 점 변함없습니다. 단국대학교 공격 driving 레이업 득점이에요.
아우, 좋아요. 지금도 보시면 김한 선수의 어떻게 보면 나머지 양쪽 반대에서 네 명의 선수들이
네. 자, 바스켓 카운트 김한 득점. 던져봅니다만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일 쿼터 마무리됩니다. 이십칠 대 십이 단국대학교가 열다섯 점 앞선 채 일 쿼터가 종료가 됐습니다. 뭐 일곱 개면 한 경기에 일곱 개 나오면 좀 어, 턴오버 좀 적게 하고 잘했다 정도인데 한 쿼터에 해버렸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다시 김준영이 들어와 있어요. 야, 골 잘 넣었네요.
아, 좋아요. 이영웅 선수.
이영웅. 자, 함께 구역을 지키면서 책임을 본인이 맡은 구역은 책임을 져야 되는데요. 인사이드가 뚫립니다.
슛모션 이후에 돌파. 다시 외곽 유창석.
유창석 선수 자신있게 던져줘도 될 것 같은데요.
바스켓 카운트 득점 인정.
지금 공을 잡았죠.
다시 이경도 페인트 존 깊숙이 여기서 발 하나 쭉 빼고 올렸는데요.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득점. 김환. 조선대학교의 득점이 조금씩 낮아지고 있는데 분위기를 좀 바꿔야죠. 유창석 뚫어냅니다. 조선대학교 김환 직접 쏩니다. 두 점 득점.
어우, 아, good 패스입니다.
유창석 돌파 그리고 마무리 해냅니다.
아, good 패스!
And one. 최강민 접근 오른쪽 코너 접근하면서 이경도가 백보드를 이용해서 또 한 번 득점. 자, 이영웅 선수가 뺏기지 않았고 일단 잡았는데요.
지금은 약속된 움직임인데요.
아, 인사이드예요.
아, 좋습니다.
그 패스 이영웅 그리고 마무리 권현우. 자, 이런 것들이 약속된 움직임에 의한 득점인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다음에서 단국대학교의 쓰리포인트. 오늘은 좀 턴오버가 너무 많아요.
그렇습니다.
오른쪽 코너 그리고 이걸 또 꽂아 넣는 단국대학교, 이번엔 이경도였습니다. 자, 오늘 본인의 말한 대로 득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김환, 아, 들어가네요. 열다섯 점 차. Rim attack 레이업 두 점. 김환 석점포 약간 길었습니다. 아, 리바운드 과정에서 조선대학교 쪽으로 갔고요. 바로 올려봅니다. 들어갔습니다.
상대 실책을 유도했습니다.
자, outnumber거든요. 외곽포를 선택합니다. 에어 볼. 그러나 리바운드 이후에 reverse 레이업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리바운드 이두호였고요. 자, 인정되지 않으면서 이렇게 이 쿼터가 종료됐습니다. 사십육 대 삼십이, 열넉 점 차 한 점만 조금 좁혀졌네요. 자, 그런 것들 모든 것들을 잘 만들어내야 되는 조선대학교 삼 쿼터 공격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그렇죠.
유창석 멈췄다가 점퍼, 외곽 kick out.
아,
자, 최강민 스텝 밟고 올립니다. 두 점 득점. 송재환 슛 안 들어갑니다. 자, 리바운드 putback 두 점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 시간이 좀 쫓겼었어요.
아, 지금 good 리바운드입니다. 아, good 패스!
아, 그 패스 마무리해냅니다. 김준영 선수가 오랫동안 코트에 남아있어야 돼요.
그렇죠.
뱅크 shot 득점. 상당히 좋은 슛을 보여줬습니다.
아, good 패스입니다.
비었어요. 두 점 득점.
좋습니다.
김준형. 자, 단국대학교가 긴장을 놓치면 안 돼요. 이경도가 penetration 여기서 쉽게 허용을 했어요.
어. 아, good 패스!
자, 바로 갑니다. 그리고 두 점 득점. 상대 압박 수비를 완벽하게 이겨냅니다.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나성호입니다. 쐈고요. 끝입니다.
오늘 나서
넘어져 있어서 한 템포 죽이고 가는 송재환입니다.
그러나 오른쪽에서 석점이에요. 다른 선수들이 좀 더 파이팅 있게 해주길 바라는 거예요.
그렇죠.
네. 야, 멋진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최강민. 단국대학교 앞으로 나갑니다. Outnumber 상황 직접 레이업 들어갑니다.
좋네요, 최강민.
파울 없이 일단 상대 빠른 공격 저지를 한번 해줬습니다. 이제는 반칙, 그리고 바스켓 카운트.
이경도.
야, 자, 좀 더 많은 득점이 조선대학교에게 필요합니다. 아, 실책이에요. 속공으로 바로 이어집니다. 레이업. 그리고 이 득점까지 인정이 되면서 이렇게 삼 쿼터 마무리. 마무리는 서동원 선수가 해줬군요.
서동호 선수가 또 좋은 득점으로 마무리를 잘해줬습니다.
자, 사 쿼터 시작됐습니다. 단국대학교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하는 사 쿼터입니다. 유창석이 들어와 있습니다. 외곽 김환 쏩니다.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좀 점수가 벌어진 장면에서 본인을 증명을 해야죠.
아, 송재환. 송재환 선수 득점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죠.
네, 대전고를 졸업한 이 학년 가드 선수고요.
그렇죠.
자, 오늘 벤치 멤버의 역할을 잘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인사이드에서 김준영 선수의 득점. 페인트 존에서 빼줬고요. 서동원 왼쪽 이노 깨끗합니다. 쓰리 포인트. 조선대학교. 아, 좋네요. 바운드 패스. 외곽으로 또 한 번 오른쪽에서 또 들어갑니다. 이노의 쓰리 포인트.
아,
오늘 이름을 올렸고 석점 두 개를 꽂고 있습니다.
지금도 본인들의 기회입니다.
예. 자, 유창석 선수가 또 득점을 만들어줍니다. 고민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렇죠.
야, 유창석도 몸을 날렸습니다만 볼 뺏기고 말았어요. Outnumber. 자, 여기서 어떻게 마무리할까요? 문누리 뱅크 shot 두 점. 자, 본인이 마치 주전인 것처럼 뛰어줘야 됩니다.
그렇죠.
인사이드, 아, 좋은 스텝! 그리고 마무리 해냅니다.
김 지금 여유 있게 스텝을 길게 잘 빼줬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김태형 선수의 득점. 다시 이어받았고요.
그렇죠.
그리고 득점 김준영.
지금
삼 분 정도 남아있는 사 쿼터입니다.
이인우 또 들어가나요?
이노 또 들어가요.
이 이인의 노력과 연습을 통해 가지고 준비가 된 자만에게만 기회가 오면 그 기회를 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야, 대단하네요. 유창석 두 점. 자, 수비 그러나 뺏기지 않았고요. 단국대학교 오른쪽 코너에서 또 한 번 들어갔어요. 김한 쏩니다. 들어갑니다. 김한의 석점.
조금의 그런 집중력 차이가 지금 같은 경우에도 디펜스의 호흡이 좀 맞지 않았죠.
네. 그렇 자, 돌파하면서 득점을 만들어낸 김태형 선수고요. 아, 또 들어갑니다. 석점이에요.
네, 지금 한 손으로 올라가면서 공이 조금은 비껴져 나간 것 같습니다.
반칙이에요.
그러므로 인해 선수들은 그래, 그러므로 인해 끝까지 경기를 해줘야 됩니다.
예. 유창석 이번에는 실수 없이 마무리합니다. 자, 반면 단국대학교도 오늘 구십오 점이라는 득점을 해내면서 오늘 경기 홈에서 개막전, 홈에서 본인들의 개막전에서 승리를 거두는 단국대학교입니다. 시즌 첫 승 단국대학교 구십오 대 육십칠로 승리를 거둡니다.